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귀인과 모사와 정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네, 여기까지만 읽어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사야서의 그 위의 말씀과 이제 아래 말씀은 계속 이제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이 무너질 것을 이제 계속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유다가 멸망하고 예루살렘이 무너지기 이제 직전에 이제 그 나라가 풍전등화의 위기에 와 있는데, 하나님은 이제 의지하는 모든 것을 제하여 버리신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여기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에 예레미야라든지 뭐 이런 여러 선지자들이 똑같이 말씀을 하세요. 예, 내가 의지하는 것이 헛된 것이고 그 의지하는 것들과 함께 망할 것이다, 이렇게 하시든지 아니면 의지하는 것들을 없이 하실 것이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왜 그런 말씀을 하시는가를 이제 이유를 나중에 알고 보면 예수 믿게 하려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그를 믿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 주신 믿음은 예수예요. 예, 우리가 세상 사는 모든 날 동안에 우리 모든 인생들은 예수만 의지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재미난 이야기가 나와요. 한 병든 자가 있었는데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누이는 마르다와 마리아고 그리고 이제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이 병들어서 이제 고쳐달라고 이제 예수님께 요청을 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일인지 가질 않으셔요. 고쳐달라고 했으면 사랑하는 친구라고 돼 있기 때문에 단번에 달려가셨을 텐데 어쩐 일인지 이제 관심을 두지 않으세요. 이제 그리고 며칠 있다가 내 친구 나사로가 죽었으니 깨우러 가자고 하십니다. 아니, 죽었으면 일어나면, 잠들었으니 깨우러 가자고 하십니다. 그래서 아니, 잠들었으면 일어나면 되는데 예수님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친구 나사로가 죽었다, 가자. 제자들을 이끌고 이제 <clears throat> 동네로 가십니다. 가는데 이제 동구 밖까지 이제 마르다가 마중을 나와요. 나와가지고 내 주님이 여기 계셨으면 내 오래배가 죽지 않았겠나이다 하면서 이제 안타까워하고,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이것을 내가 믿는지 물어봐요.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걸 믿습니까? 주님 부활이요 생명이고 주님을 믿으면 구약 성도들은 죽어도 살겠고는 구약 성도들이에요. 그들은 영적으로 살지 못했어요. 그러나 그들도 살리실 것이고 우리는 이제 이미 영생을 얻었습니다. 네, 할렐루야. 육체는 죽지만 영혼은 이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단지 천국에 옮겨가는 것뿐이에요. 네, 그러니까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걸 믿느냐? 주여 내가 믿나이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그리고 나서 이제 가서 보니까 사람들이 울고 슬퍼하고 워낙 이 나사로가 좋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선행을 많이 베풀었기 때문에 막 울고 뭐 이렇게 합니다. 무덤으로 가자. 가는데 사람들이 저분이요, 그 나사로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하면서 울면서 쫓아와요. 예수님도 거기서 눈물을 흘리십니다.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이제 몇 장면 나오는데 거기 이제 중요한 장면으로 거기 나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돌을 옮겨 놓으라고 하십니다. 예. 거기 이제 중요한 말을 해요. 예. 죽어서 나흘이 되어서 냄새가 납니다. 썩어 냄새가 납니다. 이제 마르다가 돌을 옮겨 놓으라고 하니까 썩어서 냄새가 납니다. 할 때 예수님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 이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말이 여러 가지로 쓰이는데 이제 병고침을 받는다든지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 구원의 길을 주신다든지 이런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는 말을 사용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아야 하는 일이 있겠죠. 네, 날마다 때마다 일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아야 합니다. 네, 근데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 보리라. 아, 주님은 나의 구원자시요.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이렇게 고백하지만 주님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 계신다는 걸 믿어야 될 것이고 주님은 우리 삶의 현장에서 오늘도 사랑과 능력을 베푸신다는 사실을 그걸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주여, 내가 내 소경입니다. 눈뜨기 원합니다. 내가 이 일을 할 줄로 내가 믿느냐. 주여 믿나이다. 내 믿음대로 되라. 문둥병자들이 옵니다. 내가 이 일을 할 줄로 내가 믿느냐. 그렇게 지긋지긋한 저주가 있고 정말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깊은 수렁에 빠졌어요. 살은 다 썩어가고 감각을 잃어갑니다. 손가락도 떨어지고 발가락도 떨어지고 귀도 떨어지고 그러는 게 문둥병 아닙니까? 그래도 감각이 없으니 몰라요.
내가 이 일을 할 줄 믿느냐? 믿나이다. 네, 믿음대로 되라. 우리는 예수 믿어야 합니다. 세상에 다른 거 믿지 말고 다른 거 의지하지 말고 예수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저는 예수 이름을 부르면 오늘도 주님의 이름에 생명이 있어서 치유와 사랑과 능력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거 얘기해요. 뭐 어디 가면 뭐가 나타났다, 뭐 예수님의 얼굴이 보인다든지 뭐 이렇게 뭔가 신비적인 것을 계속 추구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예언도 우리가 함부로 받을 필요 없습니다. 네, 그런 거 여러분 너무 중요하게 여기지 마세요. 성경은 멸시하지 말라 그랬으니 멸시는 하면 안 돼요. 데살로니가서에 보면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이렇게 돼 있어요. 멸시는 하면 안 되지만 눈에 보이는 거, 또 그런 걸 계속 의지하려고 하는데 우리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오늘도 사랑하고 영광스러운 기쁨으로 기뻐하며 그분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안 될 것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에 나를 믿는 자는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고 하신 것은 주님이 우리 삶의 현장에 지금 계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냥 믿음이라는 것이 우리 마음에 아, 그분은 나의 구원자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고 하는 그런 거기에서 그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요한복음 11장의 이야기는 마르다가 그렇게 고백했지만 그러나 주님이시라도 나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은 없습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돌을 옮겨 놓으라. 주님이시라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우리의 왕이시라고 해도 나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은 없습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그러나 내가 믿으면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내가 나를 믿으면. 예, 여러분 오늘 예수 잘 믿으시고 예수님만 믿으세요. 예, 딴 거 믿지 마시고 여러분 믿는 것이 다 하나둘 없어져 가는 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게 우리의 영혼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옛날에 이용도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하셨어요. 이제 첫째도 예수, 둘째도 예수, 셋째도 예수다. 우리의 신앙의 초점은 오직 예수 한 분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안개가 걷히고 또 모든 의지하던 것들도 내 마음에 다 사라지고 예수 한 분만 보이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요. 이런 저런 일들에 대해서, 안타까운 일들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듣는데, 예수 한 분만 보이면 다 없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저희가 옛날에 <clears throat> 불교 믿는 집안이었고, 저도 절에 이름이 등록돼서 할렐루야 그런 집안이었고, 12달 제사가 있는 집안이었어요. 예. 근데 제가 예수 믿을 때 <clears throat> 우리 집안에 전체, 저희 집안뿐 아니라 그 집안 전체에 어떻겠습니까? 예. 얼마 전에 장례식에, 저 지방의 장례식에 내려가서 장례식장을 들어가는데 딱 발 딛고 들어가는데 옛날 그 느낌이 딱 나더라고요. 제가 처음 예수 믿고 구원받았을 때 우리 집안에 예수 믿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친척들 보이면 수십 명이에요. 수십 명이 보이는데 예수 믿는 사람 없어요. 거듭난 사람이 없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 딱 한 분, 우리 고모님 한 분 계시고, 그분도 구원도 받지 못하고 교회 다니고 계셨고, 거듭난 사람, 예수 믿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한 30명 이상 모이는데, 3, 40명 가까이 모이는데 40 없어요. 그 장례식장에 발 딛고 들어가는데 옛날 그 생각이 나요. 저주가 가득한 그 집, 그 생각이 나요. 근데 예수 믿고 거듭나서 부지런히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한 결과, 저는 정말 예수 의지했습니다. 예수님 의지한 결과 집안 전체가 다 바뀌었습니다. 할렐루야. 예. 저희 사촌 형님이 장손이었는데 한 5시간인가 기도하고 고등학교 2학년 때인가 3학년 때 5시간 기도하고 쳐들어가서 그 집안을 복음화시켰어요. 장손이 예수님께 돌아오고 그 집안 전체가 예수님께 돌아왔습니다. 제사가 없어지는 거예요. 예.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 돌아오기 시작해요. 주께로, 주께로, 주님께로 영혼들이 다 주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만 계시면 모든 사망과 저주가 그 집안에서 다 사라지고 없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은 날마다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오늘 내가 의지하는 모든 것들을 내가 제하여 버릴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것도 의지하고 저것도 의지하고 이것도 붙들려고 하고 저것도 붙들려고 하는데 그것들을 왜 제하해 버리십니까? 이렇게 우리가 물어보면 이사야서에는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오직 그만 의지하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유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